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칠 인승 베이지 시트, 듀얼 와이드 선루프와 라이프스타일까지 풀옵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감가 폭 굉장히 크네요. 약 천육백만 원 정도 감가가 되었습니다. 키로수도 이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는데 말이죠. 안녕하세요. 만족할 수 있는 중고차 소개 채널 오감만족 중고차 문종건 팀장입니다. 오늘은 기분 좋게 하얀색 팰리세이드를 소개시켜 드리게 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정식 등록, 이십삼 년 사월 등록입니다. 자, 등급은 삼 점 팔 가솔린 사륜 캘리그래피 가장 좋은 등급의 차량이고요. 듀얼 와이드 선루프와 라이프스타일까지 추가한 풀옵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거기다가 더뉴 팰리세이드인데, 자, 이 더뉴 팰리세이드부터 원격 스마트 주차가 가능합니다. 자, 기존 이십이 년형, 뭐 이십이 년식 요 팰리세이드는 원격 스마트 주차가 불가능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차 사이즈가 굉장히 컸던 팰리세이드 특징상 불편한 경우 주차하시거나 주차하신 후에 다시 차량에 탑승했을 때 불편한 경우 굉장히 많으셨을 겁니다. 자, 원격 스마트 주차 가능하고요. 칠 인승 베이지 시트 구하기 쉽지 않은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자, 신차가는 약 오천육백만 원, 굉장히 신차가가 높았었는데요. 약 천육백만 원 정도 감가가 되었습니다. 키로수도 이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는데 말이죠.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차량 한번 살펴보시고요. 지방에 계신 분들은 비대면 탁송거래, 홈서비스까지 가능하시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페이스리프트된 더뉴 팰리세이드입니다. 자, 아쉽게도 사이드 스텝이 시공되어 있어서 하부를 못 보여드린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신차 보증기간 넉넉하게 남았고 성능장에서 모두 양호 판정을 받았고 아직 주행거리도 이만 킬로미터밖에 안 됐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페이스리프트 전면 그릴, 안쪽 실내 센터 fascia 굉장히 많은 부분에 있어서 페이스리프트가 되었는데요. 뭐 크게 페이스리프트가 되었다고는 볼 수 없지만 부부분적으로 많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자, 외관은 화이트바디 가장 선호하시는 컬러이죠. 나중에 판매를 하시더라도 이 화이트 바디는 제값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앞뒤 몰딩이 캘리그래피 바디 몰딩이 제공이 되고요. 이렇게 웅장한 사이즈의 하얀색 팰리세이드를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양쪽 다 사이드 스텝 시공이 되어 있죠. 자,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조석, 헤드램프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제공이 됩니다. 거기다가 삼 구 엘이디 안개등까지, 어우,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깨끗하고요. 전면 멋있는 그릴, 완전 탱크 같은 모양의 미래공학적인 디자인이 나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멋있죠? 자, 반대편 헤드램프도 역시나 깨끗한 모습 보여드리고요. 이렇게 깨끗합니다. 본네트 광택 상태 한번 살펴보시고요. 하얀색 차량 특징상 이렇게 돌팀 흔적이 보이지 않습니다. 자, 그래도 약간의 흔적들, 콕 찍힌 흔적들은 살짝 보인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영상에서는 잘 보이지 않으실 겁니다. 자, 전면 라디에이터 그릴 굉장히 미래공학적인 크롬 몰딩들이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자, 몰딩 깨끗하고요. 현대차 로고와 하단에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차량 번호판 확인하겠습니다. 차 번호는 삼팔이로에 사육사육입니다. 차 번호판 굉장히 쉽죠. 사육사육 팰리세이드 이렇게 문의 주시면 조금 더 빠른 상담이 가능하니까요. 메모장에 꼭 메모해 놓으셨다가 문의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하단 몰딩도 깨끗하고요. 고속도로 반자율주행의 상징인 레이더 카바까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몰딩까지 확인시켜 드리고요. 자, 조수석부터 휠 타이어 보겠습니다. 휠 사이즈가 한눈에 봐도 굉장히 크죠. 휠 사이즈는 이십 인치 사이즈의 휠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 휠 스크래치 없고요. 조수석엔 없습니다. 타이어 tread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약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제가 타이어 tread는 항상 보수적으로 설명을 드립니다. 자, 운전석 휠 타이어입니다. 역시나 휠은 이십 인치 사이즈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 있고요. 자, 타이어 tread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하단 사이드 스텝까지 시공이 되어 있고 외관 컨디션 아주 건강하죠. 자, 거기다가 실내는 베이지 시트입니다. 정말 구하기 쉽지 않죠. 자, 한 가지라도 조합이 안 맞으면 구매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흰색 베이지 썬루프 이렇게 조합이 되어 있으면 정말 좋은 조합이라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구하기 정말 쉽지 않습니다. 어떤 차종을 통틀어서도 흰색 베이지 썬루프는 웃돈을 주고서라도 딜러들도 구매를 하고 구매하시는 입장 소비자분들께서도 웃돈을 주고 구매를 하십니다. 나중에 판매할 때도 제값을 받기가 용이하고요. 자, 도어 트림에는 우드 몰딩 확인되고요. 캘리그래피 때문에 이렇게 우드 몰딩에 메모리 시트, 윈도우 스위치, 크롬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하단 스피커입니다. 하단 스피커는 크렐 사운드 스피커가 들어가고요. 사운드 크롬이 굉장히 고급져 보이고, 자, 이렇게 베이지 몰딩, 리얼 우드와 베이지, 나파 가죽이 지원되는 시트 이렇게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자, 시트 컨디션입니다. 베이지 시트고요. 시트 컨디션은 주름은 약간 보입니다만 신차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전동 시트는 요 발판까지 움직이게 되는데요. 요 캘리그래피 등급이기 때문에 요 발판까지 지원이 되고요. 자, 운전하시거나 피로, 업무에 피로가 있을 때 이렇게 뒤로 의자를 살짝 밀어놓고 운전좌석에서 살짝 쉴 수도 있는 발판까지 튀어나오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무중력 모드와 마사지 기능까지 지원이 되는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모든 버튼들 정상 작동되고 있고요. 아직 일반 부품 보증까지 남아 있습니다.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핸들 왼쪽에는 ambient light 들어오고요. 전동 트렁크와 전자 파킹 스위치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전동식 핸들 조절 포지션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죠. 자, puddle lamp가 빠졌는데 바닥에는 팰리세이드 로고가 들어오는 puddle lamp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차량에 착좌해봤습니다. 시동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시동 정숙하게 잘 걸렸고요. 자, 이 차량 주행거리입니다. 주행거리 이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팰리세이드의 정식 제조사 보증기간은 삼 년에 육만원 일반 부품, 오 년에 십만원 엔진 미션의 제조사 보증기간이죠. 아직 양쪽 모두 보증기간이 남아 있습니다. 일반 부품을 포함한 제조사 보증기간이 남아 있으니까 중고차 구매하실 때 가장 큰 걱정인 하자에 대한 걱정 없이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죠. 자, 캘리그래피 가장 좋은 등급이기 때문에 옵션 사항이 다 때려박혀져 있습니다. 전자계기판 들어가고요. 좌우측 깜빡이 틀었을 때 후측방 모니터 화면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전방에는 각종 제반 사항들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잘 나오고 있고요. 지금 깜빡이까지 유리에 비친 모습이 아주 잘 들어오고 있네요. 자, 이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핸들도 역시나 베이지 컬러 깔맞춤 되어 있고요. 핸들 왼쪽에는 블루투스 통화 버튼과 볼륨 조절 버튼, 정중앙에는 현대차 로고, 오른쪽에는 계기판 메뉴 선택 버튼과 반자율주행 컨트롤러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고속도로 반자율주행까지 기본사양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대시보드 컨디션 너무나 건강하고요. 블랙박스도 별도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상단 콘솔 살펴보겠습니다. 상단 콘솔에 조명 스위치 버튼 먼저 확인이 되고 있고요. 썬루프 개방 스위치 확인이 됩니다. 원터치로 썬루프 정상적으로 잘 여닫히는 모습까지 확인시켜 드리고요. 자, 뒤쪽도 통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듀얼 와이드 선루프라고 하는 정식 명칭이 있습니다. 자, 거기다가 블루링크 서비스 이용이 가능하고요. 블루링크는 휴대폰으로 무선 시동까지 가능합니다. 거기다가 내 차 위치 정보, 문이 닫혔는지까지 정보 표시가 되기 때문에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고요. 하이패스에 관련된 버튼, 에스오에스 버튼, 하이패스 카드는 이 안쪽에 꽂으시면 됩니다. 자, 하단으로 내려오겠습니다. 정품 순정 내비게이션 확인이 되고 있고요. 후진기어 넣었을 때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이 분할로 깨끗하게 화면도 굉장히 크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내 차 모습까지 쓰리디 화면으로 돌려볼 수 있는 카메라 화면 지원이 되고요. 이 카메라는 더 뉴 팰리세이드부터 지원이 됩니다. 카메라 모드도 여러 가지로 돌려볼 수 있는 카메라 화면 지원이 되고요. 드라이브로 바꿔봤습니다. 전방 카메라 화면으로 바뀌면서 전방도 역시나 여러 가지 화면으로 돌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하단에 각종 메뉴 선택 버튼들 확인이 되고요. 비상 깜빡이 스위치도 굉장히 디자인이 좋게 변경이 되었네요. 비상 깜빡이 틀었을 때 오유, 불도 나옵니다. 자, 공조기 제어 컨트롤러인데 이제는 터치식입니다. 와우, 터치식으로 바람 방향 조절할 수가 있고요. 터치식으로 바람 세기까지 컨트롤 가능합니다. 어, 너무나 좋네요. 거기다가 뒤쪽까지 컨트롤할 수 있는 콘솔 화면까지 지원이 되고요. 온도는 레버 형식으로, 다이얼 형식으로 조절하시면 됩니다. 공기청정 모드까지 지원을 하기 때문에요. 안쪽 공기 굉장히 쾌적합니다. 자, 하단에 버튼식 기어 노브, 버튼식은 아직 적용이 됩니다. 자, 브레이크를 밟고 원하시는 기어 노브를 꾹 누르시면 기어가 변속되는 구조이고요. 오른쪽에 오토 홀드 스위치, 드라이브 모드 선택 버튼과 험로 주행 모드 선택이 가능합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보이시는 것과 같이 네 가지 모드고요. 험로 주행 모드는 세 가지 모드가 지원됩니다. 사륜구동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험로 주행 모드까지 표현이 되고 있고요. 스노우 모드, 샌드 총 세 가지 험로 주행 모드까지 지원이 됩니다. 자, 오른쪽에는 전후방 센서, around view, auto stop 스위치 확인되고요. 양좌석 통풍 열선 기본으로 들어가겠죠. 모드 버튼 잘 눌리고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하단 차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키는 스마트키 일단 두 개 보유 중인데 제가 앞서서 강조해서 설명드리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더뉴 팰리세이드부터 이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이 들어갑니다. 기존 이십이 년식 이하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 팰리세이드는 이 옵션을 아무리 많은 옵션을 선택해도 넣을 수가 없었죠. 자, 이천이십삼 년형 더뉴 팰리세이드부터 들어갑니다. 팰리세이드 차량 특징상 좁은 공간에 주차를 하시고 차량에 하차하시거나 탑승하기 불편한 경우 정말 많습니다. 우리나라 주차 공간이 좁기 때문에 이 옵션 활용하시면 유용하게 활용 가능하시고요. 자, 카드키까지 보유 중입니다. 거기다가 디지털 키 매뉴얼까지 제공이 되고요. 휴대폰 충전 수납함 확인되고 컵홀더까지 두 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컵홀더까지 이렇게 접을 수 있게 디자인이 변경된 모습이고요. 자, 반대편도 나파 가죽의 베이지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자, walk-in 시트까지 정상 작동되고 있고요. 무중력 모드까지 지원이 됩니다. 거기다가 우드 몰딩의 ambient light, 어우, 굉장히 차가 한층 더 고급져 보이는 효과를 가져오네요. 자, A필러의 흡연 흔적 보이지 않고요. 실내 담배 냄새 일절 나고 있지 않습니다. 자, 뒷타이어입니다. 역시나 이십 인치 휠이고요. 스크래치 없고 타이어 tread는 앞쪽보다 더 남아 있습니다. 약 칠십 퍼센트 정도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뒷좌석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칠 인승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이 열에는 두 좌석, 삼 열 좌석에는 세 좌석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자, 뒷좌석도 역시나 우드 몰딩 가죽 패턴이 들어가 있고요. 수동식으로 up down 가능한 윈도우 커튼 지원이 되고 크렐 사운드 스피커도 상단과 하단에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컵 홀더 당연히 두 개 지원되는 도어 트림. 요 도어 트림 굉장히 좋습니다.
자, 도어 트림까지 깨끗하고 뒷좌석 시트 컨디션도 나파 가죽의 건강한 가죽 시트 지원이 되고요. 자, 삼 열에 어떻게 타냐 궁금하시는 분들 영상에서 계속 설명드립니다. 하단에 있는 스위치와 상단에 있는 스위치로 시트를 앞쪽으로 밀어낼 수가 있습니다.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누르자마자 앞쪽으로 시트가 빠졌죠. 이 공간으로 삼 열 좌석에 탑승하시면 되고요. 어, 이렇게 luggage 스크린까지 보유 중이네요. 자, 회복은 수동입니다. 시트를 뒤로 밀고 등받이 각도를 세우면 고정이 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뒷좌석 착좌했을 때 공간 너무나 여유롭고요. 칠 인승을 선택한 이유가 있습니다. 독립좌석이 이 열에서 지원이 되기 때문에 칠 인승 선호를 많이 하시죠. 자, 양좌석 통풍 열선까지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캘리그래피 등급 통풍 열선 모두 정상 작동되고, 반대편도 베이지 시트에 화사한 시트 컨디션 확인이 되고요. 자, 뒤쪽은 통창입니다. 통창으로 개방감 좋은 모습까지, 자, 날씨 좋을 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커버는 물론 닫을 수가 있죠. 자, 삼 열 좌석은 접어놓은 상태로 이 모든 공간을 트렁크 공간으로 확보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적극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천장 마감재까지 스웨이드 재질이 적용되었기 때문에 감촉 또한 좋고요. 천장에 에어컨 송풍구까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뒷모습 보겠습니다. Tail lamp, full 엘이디 tail lamp가 들어가죠. 테일 램프도 건강하고요. 자, 트렁크는 당연히 전동 트렁크 지원이 됩니다. 전동 트렁크 잘 열리는 모습이고요. 안쪽에 luggage 스크린, 라이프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이 luggage 스크린이 제공이 됩니다. Luggage 스크린은 잠깐 빼놓도록 하고요. 자, 삼 열이 접혀져 있습니다. 안쪽에 수납함까지 확인이 되고 소화기까지 들어가 있네요. 자, 삼 열은 전동식 시트 조절이 가능합니다. 바로 트렁크 뒤에 있는 버튼을 통해서 시트를 접거나 세울 수가 있는데요. 양좌석 모두 가능합니다. 이렇게 전동으로 시트 포지션을 올릴 수가 있고요. 접을 때도 마찬가지로 전동이 가능합니다. 전동으로 양좌석 모두 접을 수가 있습니다. 자, 라이프 스타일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트렁크 조명도 엘이디 조명이 지원이 되는 모습이죠. 자, 완전히 접혔고요. 이 열도 시트를 폴딩 시킬 수가 있는데요. 한쪽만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전동으로 접을 수가 있는데 당연히 세우는 거는 수동입니다. 자, 자, 이 모든 공간 트렁크 공간으로 확보 가능하십니다. 어쩌면 저 가운데 빈 공간은 에어쿠션으로 메워놓고 차박까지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실제적으로 차박이 가능합니다. 캠핑이나 차박 좋아하시는 분들 요 팰리세이드 선택하시면 좋은 선택이 되시겠죠? 자, 트렁크 훼손 흔적 보이지 않는 깔끔하고요. 자, 트렁크 기스나지 말라고 이 메탈 소재 마감재까지 활용을 해놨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닫히는 모습 보여드리고요.
마지막 반대편 휠 타이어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 인치 휠이고요. 휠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 타이어 트레드, 자, 많이 남아 있습니다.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정식 등록된 더뉴 팰리세이드 삼 점 팔 가솔린 사륜 캘리그래피 등급의 차량을 살펴보셨습니다. 신차가가 오천육백 했었던 만큼 옵션 사항이 가장 많이 들어가 있었던 캘리그래피 등급이었는데요. 자, 거기다가 추가 옵션으로 두 개의 선루프, dual wide 선루프와 라이프스타일까지 추가한 풀옵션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구하기 쉽지 않은 흰색 베이지 파노라마 선루프, 이렇게 옵션 조합까지 굉장히 좋았던 차량인데요. 자, 단순 변함없는 무사고 기준에 용도 변경 이력은 있습니다. 자, 흰색 베이지 정말 구하기 쉽지 않고 감가 또한 충분히 되었습니다. 신차 보증 기간까지 넉넉하게 남아있는 더뉴 팰리세이드인데요. 자, 원격 스마트 주차가 가능하다는 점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의 판매 가격입니다. 이 차량의 판매가는 사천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액 할부, 대차거래, 지방에서 못 오시는 분들 비대면 탁송거래까지 가능하시니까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